천구백십팔 년 독감 대유행. 천구백십팔 년부터 천구백이십 년까지 약 오억 명 전 세계 인구의 약 삼분의 일 이 독감에 감염되었다. 당시는 이 전염병이 바이러스성 질환인 것이 확인되지 않았을 때이고, 바이러스를 막을 백신도 관련 세균 감염을 치료할 항생제도 없는 데다 격리와 방역이 정기적으로 이루어지지도 못한 탓에 독감으로 사망한 사람의 수가 전 세계적으로 오천만 명이 넘었던 것으로 보인다. 사망자 수로만 보자면 세계 역사상 최악의 전염병 대유행 사태였다. 후기 성도들은 전 세계에 퍼진 전염병 대유행의 파괴적인 영향력을 이겨내기 위해 분투하며 다른 시민들과 마찬가지로 혼란과 희생, 비극을 겪었다. 제일 차 세계대전 당시 일부 국가에서는 검열법에 따라 많은 공중보건 당국자와 언론이 이 위기의 규모를 실제보다 축소했으며 때로는 모호하게 다루었다. 그러나 전쟁에서 중립 입장을 고수한 스페인만은 신문 검열이 이루어지지 않아 독감이 스페인 전역에 빠르게 퍼지고 있다는 소식이 그대로 보도되었고, 이 때문에 많은 사람이 독감 바이러스의 근원지를 스페인으로 추정하게 되었다. 언론은 보통 이 전염병 대유행을 스페인 독감으로 지칭했다. 이 부정확한 명칭은 이십일 세기까지 그대로 사용되었다. 전쟁 때문에 이 질병은 더 광범위하게 확산되었다. 그러면서 세 차례의 뚜렷한 유행 기간을 거치며 바이러스는 더욱 강해졌고 나아가 대유행의 근원지를 파악하는 것도 어려워졌다. 연구자들은 이 바이러스가 최초로 유래한 곳에 대해 공통된 결론을 도출하지는 못했지만 기록상의 최초 발병지는 미국이다. 천구백십팔 년 삼월 캔자스주 라일리 요새의 캠프 펀스턴에서 백여 명의 군인이 질병에 걸렸는데 일주일이 못 되어 환자 수는 다섯 배로 증가했다. 그리고 감염이 되었으나 증상이 나타나지 않았던 군인들은 제일 차 세계대전 파병 기간에 유럽으로 그 바이러스를 옮기게 되었다. 유타의 교회 본부 근처에서 최초로 독감이 발생한 것은 기록상 천구백십팔 년 시월이다. 그로부터 채 삼 주가 지나지 않아서 유타주에서 만 이천삼백 명의 감염자와 백십칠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다. 상호부조회는 병원들과 협의하여 여성들을 모집했는데 그들은 간호사, 가사 도우미, 요리사, 세탁부와 그 밖의 도우미로서 병자가 있는 가정을 도왔다. 일부 학군에서는 독감에 감염된 어린이가 구십 퍼센트에 달하기도 했다. 교회의 회장인 조셉 에프 스미스는 천구백십팔 년 십일월에 폐렴으로 사망했으며 방역 기준에 따라 비공개로 장례가 치러졌다. 제일 회장단은 유타주의 보건 규제를 준수하여 모든 성전과 집회소, 솔트레이크 태버네클을 폐쇄했다. 또한 그들은 각 지역의 지도자들에게 모든 교회 활동과 예배를 취소하도록 권고했다. 교회는 후기 성도들이 서로 거리를 두게 하고 감염이 더 확산하는 것을 막기 위해 천구백십구 년 사월 연차대회를 연기했다. 그해 유월에 열린 연차대회에서 교회 회장인 히버 제이 그랜트는 전 세계에서 천오십사 명의 성도가 독감으로 목숨을 잃었다는 보고를 전했다. 독감의 대유행은 전 세계의 수많은 후기 성도 공동체를 비탄에 빠뜨렸다. 급작스럽게 독감 유행이 번지던 천구백십팔 년 십일월 사모아의 한 마을인 사우니 아투에서는 십이 세 소년 톰 파네네와 노인 한 명을 제외한 모든 주민이 독감에 감염되었다. 사백 명의 마을 주민들이 몸져눕게 되자 톰은 마을의 모든 닭을 잡아 수프를 끓이고 나무를 타고 올라가 코코넛을 따고 집집을 다니며 음식과 신선한 샘물을 날라다 주었다. 그러다 사망자가 생기면 톰은 노인과 함께 거적으로 시신을 감싸 망자의 집 뒤편 바위가 많은 땅에 묻었다. 뉴질랜드에서 봉사하던 선교부 회장 제임스 램버트는 오클랜드의 공공장소가 폐쇄되고 의료시설이 과부하로 마비되는 과정을 지켜보았다. 대유행이 잦아들기 시작하던 천구백십팔 년 십이월 오클랜드행 여객선 마쿠라 호에는 열두 명의 후기 성도를 포함한 이백여 명의 승객이 타고 있었다. 배가 태평양을 지나는 동안 여러 승객이 선상에서 독감과 홍역에 감염된 사실이 드러났고 지방정부 관료들은 해외 증기선 발 오클랜드 재감염을 막기 위해 마쿠라 호 승객들의 하선을 금했다. 미어 와앙아, 아피카라 포메어 아이세아 와앙아, 시드니 크리스티, 케이트 크리스티, 그리고 일곱 명의 어린이는 일주일이 넘는 시간을 배에서 보낸 뒤에야 무태 내릴 수 있었다. 대유행의 두 번째 고비가 꺾이기 시작할 무렵 제일 차 세계대전이 종전되었다. 많은 유타 시민은 전쟁의 종식을 기념하며 축하 행진을 하고 축제를 열었는데 그 때문에 감염률이 치솟는 결과가 벌어졌다. 교회 지도자들은 감염병을 억제하기 위한 추가 조치로 성찬식에서 컵 하나를 다 같이 쓰는 대신 각자 작은 컵을 사용하게 하고 다른 위생 절차를 통해 성찬을 준비하도록 권고했다. 학교와 교회 폐쇄, 대규모 모임 금지, 마스크 착용 의무화, 격리 및 소독 조치와 같은 공공의료의 개입이 복합적으로 이루어지자 전염 확산은 둔화되었다. 천구백십구 년 봄과 여름에는 감염자 숫자가 확연히 줄었고 천구백이십 년이 되자 독감은 계절성 전염병이 되었다. 이 양상은 지금도 전 세계에서 매년 계속되고 있다.